뭐야? 잠깐만.
뭐야?
또 다시 갇혔어?
안 돼! 우리 집에 가!
구독, 좋아요, 알림!
오늘의 게임은 8번 출구 게임입니다. 8번 출구에서 일어난 일인데 8번 출구로 나가야 되거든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근데 8번 출구로 나가야 되는데 이상현상을 발견해야 된대요. 그래서 보면은 아무 일도 없으면 앞으로 가는 건가요?
아무 변화가 없으면 앞으로 가야 되고 1번 출구하고 2번 출구가 뭔가 다르다.
네. 네. 네.
그럼 뒤로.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딱 보면은 빵번 출구 다시 나오잖아요. 그럼 뭔가 이상현상이 있었는데 우리가 못 맞췄다. 그래서 얼마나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것인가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빵번이야 이게?
빵번 출구잖아요. 1번으로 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CCTV.
저기 카메라 있어. 카메라.
자, 왼쪽 구석에 CCTV 있고요.
CCTV.
그 다음에
자, 여기 가는 길.
아저씨 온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는 항상 똑같이 걸어오고.
No smoking.
자, no smoking 있고. 자, 뭐 이런 거 있고. 환풍구 2개.
왼쪽 빨간색 광고판.
자, 일단 광고판인데 아저씨가 지금 핸드폰이 왼쪽 손에 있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냥 지나가네?
<laughs> 네, 가세요.
아무 체도 안 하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8월 8일.
8월 8일 오픈한다고.
8월 8일 오픈하고
치과가 8월 8일 날 오픈하나 봐요.
위더 뭐 어쩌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목요일날 쉬고 토요일날 쉬고.
이런 것까지 다 알까요?
몰라. <laughs> 몰라. 틀린 그림 찾기 아닌가요 이거? 거의?
오케이. 아, 이렇게 복잡하지 않을 것 같아요.
9시부터 1시까지, 2시 반부터 6시. 아, 이 정도는 아닐 거다.
이 정도는 아니다. 이 정도는 아니다.
이 정도는. 혹시 모르잖아요. 봐둬야지.
이상현상 메이크업
Make of art. Move FES. 3,000원. 3,000원.
secure 카메라. 뭐 잠깐만, 문 잠깐만.
왜요?
아, 잠깐만.
왜요?
맞네. 문이 3개예요?
문 3개, 문 3개. 자, 이상현상 있나요?
오케이. 없어.
몰라요. <laughs> 일단 가자.
가자. 가자. 똑같은데?
뭐지? 자, 일단 우리가 탈출 가능한가? 자, 일단 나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여기 지금 카메라 지금 없어.
오, 카메라 없어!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뭐지?
왜?
이거 맞아요?
맞아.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뒤로 가야 돼요?
네, 뒤로 가야 돼.
아, 이렇게 뛸 수 있어. 아, 느려서 혼났네. 어? 뭐지? 아저씨? 아, 0번인데요?
0번인데? 그냥 가야 되나?
뭐죠?
아닌데? 카메라 위치가 다른데 아까랑? 아닌가?
카메라가 없는데?
카메라 상관없나?
아, 빵번인데 <laughs> 다시 리셋이잖아요!
뭐죠?
<laughs>
뭐야? 우리 0번 출구.
다시 CCTV 있고. 그 다음에 아저씨 또 걸어오고. 여기 이거 있고.
우리 계속 똑같은 데만 도는 것 같은데?
여기 다시 8월 8일.
8월 8일.
쉰다. 똑같고.
여기는 그냥 지나가야 되는 것 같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뭐 다른 게 있나?
다른 게 없는데?
아저씨 핸드폰 들고 있고.
가요?
아래만 쳐다보고 있고. 안녕히 가세요.
가시죠, 일단.
그냥 가라고요?
네.
뭐가 다른 게 있어야 가지.
어? 저 이거?
왜?
아니야, 똑같은데?
이런 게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
없었나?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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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야, 잠깐만, 저거, 봐봐. 야, 잠깐만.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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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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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1.
뭐가 빨간 물이 왔는데?
오, 깜짝이야.
빨간 물 아니야?
빨간 머리였어. 1번 왔어요. 1번 출구했다.
1번 왔다.
와. 자, 다시.
가자, 다시. 뭐야?
자, 위에 환풍구 두 개에다가 이거 맞았고.
드디어 1번 출구 왔어.
아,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이 아저씨 똑같고.
아, 그래서 핸드폰 들고 있고, 아래만 쳐다보고.
일단 가봐요. 여기 똑같아, 여기.
똑같고.
똑같고.
아, 이거 있었네, 이거.
있었어.
좀 무서운데? <laughs>
야, 오른쪽 문 봐봐요.
저 문이야?
문. 똑같은데?
똑같은데요?
응, 가. 가요, 가. 없어.
없어요?
예, 가요.
확실해요?
예, 쭉 가요.
확실해요?
확실해.
빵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아니, 쭉 가, 쭉 가. 괜찮아, 괜찮아.
확실해요? 다들 동의합니까?
밑에 잠깐만, 타일.
탈 왜요?
같아. 오케이. 쭉 가요. 가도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오!
2번, 오케이. 다시.
맞췄어! 2번이야!
2번 출구 같고.
오, 대박!
아저씨 또 온다.
아저씨 옵니다.
이 아저씨 몇 번 오는 거야, 도대체?
계속 와요. <laughs> 나올 때까지.
이 아저씨 지금 우리처럼 헤매는 건가?
여기 smoking.
오케이.
이거 있고. 난 8월 8일.
잠깐만. 8.
이거 있고.
간판은 똑같은 것 같은데?
아저씨 핸드폰 쥐어졌나?
있어.
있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가도 될 것 같아.
간판.
아니야. 없어.
환풍.
잠깐만.
왜요?
위에 봐봐요.
와!
위치가 달라.
와, 위치가 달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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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뒤로 가, 뒤로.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이거 부서졌네.
부서졌어.
오, 그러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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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오, 눈썹이 대박. 웬일? 오, 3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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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왔다.
대박이다!
3번 왔어.
이거 다들 어렵다고 하던데 잘하신다.
아니. 오, 3번.
자, 맞죠? 3번.
자, 좀 뭐가 또 다른가?
찬찬히 smoking. 환풍기 2개.
두 개, 밑에 타일 똑같고, 그림, 광고판?
또 가고. 나 아저씨를 봐야 돼.
아저씨 핸드폰.
아니, 어떻게 천장을 봤대?
아니, 저거.
난 천장도 안 보이는데? 아저씨 핸드폰 들고 있고, 땅 보고 걷고 있고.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아저씨 대머리였나?
아, 원래 저렇게 생겼어요. 자, 지금 온 가족이 함께 탈출하려고 지금 저희 가족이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요. 갇혔습니다. 왜요? 어디? 어디 말해도 돼요?
아니야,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아. 없어, 쭉 가세요.
없어요?
예, 없어.
전혀? 전혀 이상현상 없어?
예, 예.
네버? 깨끗? 자, 가도 돼요? 자, 우리 가족 탈출해야 됩니다.
가보세요. 가세요. 괜찮아요.
4번!
4번, 3번.
와! 잘한다!
없어.
4번. 자, 우리 가족 과연 8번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자, 4번 출구. 가자.
벌써 4번이야?
2, 4.
금방인데?
잠깐만.
오!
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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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오, 잠깐만, 야, 가도 되는 거야?
잠깐만, 뭐야? 아니, 뒤로 가야지. 뒤로.
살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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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다르잖아.
그냥 가?
뒤로, 뒤로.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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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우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어머, 근데 야, 근데 소름 끼친다.
방금 뭔 소리야, 이거?
몰라. 5번? 어, 약간 소름 끼쳤어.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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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왜요?
뭔가 소리 들렸잖아.
어디서 난 소리예요?
뒤로 가.
이거 우리 집에서 난 소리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가? 우리 집에서 나는 소리야? 아니야.
의자 끄는 소리 났는데?
의자 끄는 소리야? 아, 그럼 앞으로 가자.
아니, 몰라. 이거 어디서 난 소리야?
여기 의자가 없잖아.
뭐지?
아니야, 쭉 가봐요, 일단.
그니까.
윗집이야.
윗집인 것 같은데?
어, 쭉 가봐요. 아니, 뭐 똑같아.
똑같은데?
어, 쭉 가도 될 것 같아.
가요?
아, 예, 가요, 가요.
아빠만 믿고 갑니다.
네. 저 갑니다.
갑니다. 6번!
6번, 6번, 6번. 6번 밟고,
어, 6번, 6번! 어, 아빠만 믿기 잘했다. 뒤로 가면 빵 출구 될 뻔했어요. 다시.
저기 카메라 있고.
있고, 카메라 있고. 와, 와.
잠깐만.
왜요?
아니네. 가도 되는데, 일단. 잠깐만, 일단 가고.
일단 여기 오른쪽, smoking.
오른쪽 확인, smoking. 아니, 아니.
뭐죠? 아, 뭔가 다른 거.
아니, 아니. 앞에 좀만 가봐. 환풍기 두 개.
상품기 2개.
그치?
천장 하나.
천장 하나. 잠깐만. 오케이, 가자.
가도 되겠죠?
네. 가요.
와, 7번!
어, 제발, 제발. 하나 남았어.
어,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우리 대박 잘해. 왔고요. 어, 아저씨가 이상해!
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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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아저씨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저씨가 왜 뛰지?
뒤로, 뒤로. 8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번! 대박, 대박, 대박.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잠깐만.
뭐지?
일단 가요.
일단 가. 자, 이제 마지막이죠. 이것만 통과하면 되죠. 이거 여기 no smoking 있고. 왜죠? 뭐죠? 그거 CC 원래 있었어.
카메라 원래 있어서 관찰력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자,
아저씨가 키가 쭈그러든 건 아니겠죠? 왜요?
쭉 가봐요. 문 봐봐요, 문.
문? 아빠만 믿겠어. 어디, 어디? 어, 문 하나가 없어!
어! 없어, 없어!
어, 진짜!
뒤로, 뒤로 가!
문이 없어! 뒤로!
어, 왜, 문 하나 없어.
<laughs> 우와! 어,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우리 네 명이서 하니까 힘을 합치고. 8번 출구!
어, 8번! 8번 왔다.
어, 대박, 대박.
마지막, 마지막.
대박, 대박, 대박. 끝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하나 더 있어. 오, 뒤로, 뒤로! 저기 누구 있어?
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투명인간. 아니, 아니, 봐봐, 잠깐 봐봐.
어, 뭐야, 뭐야.
투명인간 있지 않아? 봐봐.
어, 있었어, 봤어.
아니, 잠깐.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봐봐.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투명인간.
아니, 봐봐. 저기? 아니, 쭉 봐봐.
가봐요? 아, 자, 팔 좀 만지지 마봐요.
누구?
팔 만지지 마봐.
아니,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오, 뭐야. 뒤로 가자, 뒤로, 뒤로.
뒤 들어가자.
뒤로, 뒤로, 뒤로. 아저씨 비켜보세요. 8번 출구, 왜 근데 계속 8번 출구예요, 문제는?
어, 뭐야?
계속 8번이야.
어?
나갈 수 있어?
잠깐만.
아, 이상현상이 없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봐.
똑같아?
어, 똑같아요. 전혀 이상 없는데요?
똑같아. <laughs> 오버하지 마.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버하지 마요.
어, 어떡해요.
오버하지 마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진정해, 진정해. 쭉 가세요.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탈출 가능? 가요?
네, 가봐요.
직진?
아, 잠깐만, 오른쪽 문 봐봐.
문.
잠깐만.
왜요?
저 끝에 문 봐봐요.
원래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가요?
네.
갈게요. 과연 탈출 우리 가족!
가요, 가요.
어!
잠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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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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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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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 깜짝 놀랐다. 무서워.
뭐야, 뭐야.
어, 핵 무서워.
뭐야, 뭐야.
와, 나 놀랬다. <laughs> 진짜 놀랬다.
깜짝이야.
와, 놀랬다. 와, 지하철에서 불 꺼지면 이거 완전 기절각 아니에요, 이거?
왜 깜짝.
와, 우리 언제 나가? 자, 여기 다시 왔고.
어디로? 잠깐만. 여기 탈출하기 왜 이렇게 어려워?
나 깜짝 놀래. 불 꺼져서. 와, 완전 깜짝 놀랐네, 진짜.
일단 쭉. 일단 쭉.
쭉. 아저씨, 아저씨 일단 확인. 여기 대기.
괜찮아, 괜찮아. 여긴 괜찮아.
예, 괜찮고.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핸드폰 들고 있고요.
어디지?
아저씨 키는 그대로신 것 같고. 그냥 지나가시고.
없어. 쭉 가도 될 것 같아.
CCTV 여기.
이제 가.
아무 일도 없고.
탈출하자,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갖고 갔는데 또 뭐 나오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아니. 가봐, 가봐. 갈 수 있어. 탈출.
우와!
오!
우리 탈출이다!
탈출!
우리 가족 드디어 미칠봉이다!
아! 드디어 탈출!
성공!
야!
와, 근데 진짜 빨리 깼어!
와! 우리 1트 만에 끈 거야? 1트?
아니, 우리 완전 1초 만에 13분 만에 깼어요.
13분 컷?
네.
뭐야? 잠깐만.
뭐야?
또 다시 갇혔어?
아니, 안 돼! 우리 집에 갈 거야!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